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어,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 일정이 확정이 됐죠. 그래서 국토부 보도자료를 좀 토대로 당첨 전략 및 주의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사전청약이 당첨이 된다라고 했을 때 예상 입주 시기가 과연 언제쯤 되겠는가, 이런 얘기도 좀 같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난 그 구월 팔일 이제 화요일이었습니다. 지난 어, 구월 팔일 화요일에 이런 보도자료가 나왔죠. 음, 국토부와 이제 서울시, 경기도 어, 통합으로 나왔습니다. 어, 특히 이제 삼 기 신도시를 지금 청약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해당 자료를 직접 방문을, 어, 국토부 홈페이지에 하셔가지고, 음, 원문을 좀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어, 프린트아웃까지 좀 하셔서 중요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가시면서 청약 전략을, 어, 세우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이 보도자료 전체 내용 중에서, 음, 중요한 내용들만 추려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헤드라인은 이겁니다. 수도권 삼십칠만 호 집중 공급 본격 시동, 이렇게 헤드라인이 되어 있고요. 단 이 삼십칠만 호가 전체가 다 분양주택은 아닙니다. 음, 아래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십이 년까지 공급되는 삼십칠만 호 중에서 임대주택이 십삼만 호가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분양주택은, 어, 사전청약 육만 호, 그리고 본청약 십팔만 호 해서 총 이십사만 호입니다. 그 임대주택을 포함한 주택이 삼십칠만 호가 되겠다라고 좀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뭐 핵심이 되는 내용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어, 체크를 좀 해놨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즉 이제 공공택지 팔십사만 오천 호 중에서 어, 삼십칠만 호, 약 사십사 퍼센트 정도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이 년까지 집중 공급이 된다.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임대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어, 수도권 아파트 재고의 약 칠 퍼센트에 달하는 이제 물량이다라고 좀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하반기, 어, 삼 기 신도시 등 삼만 호 사전 청약을 우선 진행을 한다라고 좀 밝히고 있죠. 어, 정확히는 이제 내년, 어, 칠월에서 팔월에 인천 계양이 이제 사전 청약을 받고요. 그리고, 어, 그 다음 구월에서 시월 남양주 왕숙 등, 어, 사전 청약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십일월에서 십이월은, 어, 고양, 창릉, 부천, 대장, 과천지구 등이 이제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삼 기 신도시 다섯 곳 모두 지구 지정 및 도시기본 구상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뭐 순항 중이다 라고 좀 밝히고 있고, 음, 뭐 공공기관 예비 타당성 조사 등 신속히 이행을, 어, 하려고 한다라고 좀 밝히고 있죠. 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겁니다. 어, 빨리 착공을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삼 기 신도시 홈페이지가 개통이 됐죠. 음, 그래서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한 달 만에 무려 육십오만 명이나 좀 방문을 했, 했다라고 좀 바-, 밝히고 있고요. 어, 삼 기 신도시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그 청약 일정 알림이 서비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문자 알림이 서비스죠. 요걸 신청을 하신 분이, 어, 십이만 명 이상, 어, 신청을 했다라고 좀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뭐 내용들, 편리한 교통, 소득 뭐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어, 내용으로 좀 보여지니까요. 좀 스킵을 하겠고요. 중요한 것은 요 하나, 둘, 셋, 네 가지 내용들을 좀 체크를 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먼저 보시죠. 어, 사전청약 계획입니다. 사전청약 계획을 보면 내년 칠월부터, 어, 인천 계약을 시작한다라고 했죠. 사전청약이. 그래서 본청약보다 일에서 이 년 조기 공급을 하는 사전청약제가 좀 시행이 되고요. 어, 사전청약은 이제 지구 지정을 하고, 지구 지정은 이미 됐죠. 그래서 지구 계획이 승인이 나면 이제 사전청약이 되고요. 그 다음 사업 승인과 주택 착공, 그 다음에 이제 본청약이 됩니다. 즉 사전 청약을 하고 나서 실제 본 청약과의 어떤 시기적인 차이가 좀 있고요. 그리고 본 청약을 하고 나서도 실제 입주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정확히 얼마나 시간이 걸릴 건지는 개략적으로 마지막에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청약 공고를 한번 볼까요? 청약 공고는 음, 이제 아파트 블록별로 음, 순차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입지 조건, 뭐 주택 규모, 여기 이제 면적이 포함이 될 거고요. 세대수, 그리고, 어, 추정 분양 가격, 그리고 설계도 등 주택 정보와 본 청약 시기, 입주 예정일 등의 정보를 제공을 한다라고 좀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그 분양가 상한제가, 어, 적용이 되죠. 음, 그래서 택지비와, 어, 기본 건축비, 가산비 등이 일부 좀 포함이 돼서요. 주변 시세 대비 한 팔십 퍼센트 내외가 될 겁니다. 그 당첨이 되면은, 어, 나머지에 대한 것은 시세 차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보여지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거고요. 뭐 청약 자격은 본청약과 동일 기준을 적용한다라고 좀 밝히고 있고요. 단 중요한 것은 이걸 보셔야 돼요. 거주 요건이 있는데 거주 요건은 사전 청약 당시에 해당 지역에 거주 중이면 이제 신청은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단 본청약 시점까지 거주 기간은, 어, 충족을 하셔야 되겠죠. 보통 이제 거주 기간이 이 년이니까요. 즉 본청약 전까지는 이 년 이상의 거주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된다라고 좀 밝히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잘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당첨자 선정은 물론 기존과 동일하게 인터넷, 뭐 현장 접수를 통한 사전 청약자를 대상으로 이루어지며 당첨자는 다른 지구에 중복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이 부분을 좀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주 여부는 본청약 시행 전 분양가 등 확정된 정보를 사전 청약 당첨자에게 제공하여 청약 의사, 무주택 여부, 거주기간 요건 등을 어, 확인한 후에 이제 확정을 하게 된다라고 되어 있죠. 네, 구체적으로 이런 내용을 좀 확인하실 필요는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 어, 주요 입지 및 청약 물량을 요 박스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추진 일정이 어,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렇게 좀 나누어져 있고요. 그 중에서 좀 파란색으로 음영 처리가 된 게 삼 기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내년도 칠월에서 팔월 달에 인천 계양을 시작으로 해서 음, 구월에서 시월에 남양주 왕숙, 그리고 어, 십일월 연말에 십이월 달에 남양주 왕숙 나머지와, 그리고 이제 부천대장, 고양, 그리고 하남 교산 등이 이제 청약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이십이 년도에도 이들 지역들이 사전 청약이 될 겁니다. 어, 뭐, 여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음, 가장 또 입지가 우수한 지역들이 또 있어요. 이런 삼 기 신도시 외에 뭐, 노량진이라고 하던가, 일부 어떤 성남 일대, 그리고 위례, 음, 성남도 있고요. 그리고 뭐, 보시면은 가장 우수한 입지라고 생각이 되는 이런 용산 정비창 등도 있죠. 그래서 청약 가점이 우수하신 분들은 이들 지역들도 더불어서 청약을, 어, 고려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삼 기 신도시 선호도를 좀 조사한 걸로 좀 보여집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위가, 음, 하남 교산으로 나왔고요. 이 위가 고양 창릉, 어, 특이하게 삼 위가 이제 과천으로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 위가 남양주 왕숙, 어, 오 위가 부천대장, 육 위가 인천 계양인데요. 어, 상대적으로 부천대장하고 인천 계양이, 어, 선호도 조사에서는 가장 낮게, 어, 조사가 됐어요. 근데 비율을 좀 보니까요, 비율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 보이고요. 사실상 입지상으로 봤을 때는 과천이 가장 우수한 입지로 보여지는데, 과천이, 어, 삼 위로 조사가 된 거는 아무래도 물량이 좀 적고요. 당첨 가능성이 그만큼, 어, 상대적으로 확률적으로 봤을 때 낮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입주 물량이 많은 하남 교산이나 고양 창릉 쪽으로, 어, 많은 선호도가 몰린 게 아닌가라고 좀 예상이 되죠. 그래서 이런 조사가 나왔으니까요. 본인 상황에 잘 맞춰서 우회적으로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뭐 질의응답이 좀 몇 개가 있어서요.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가 사전청약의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사전청약 자격은 기본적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요. 이제 세대 구성원입니다. 그래서 입주자 어, 저축을 가입해야 되고요. 음, 해당 지역의 거주 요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뭐 특별 공급은 공급 유형에 따라서 별도 요건을 추가로 당연히 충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추-, 특별 공급이라고 하는 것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노부모 부양 등의 유형으로 구성이 되고요. 현행의 그 본 청약 제도와 동일한 요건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동일하니까요. 이 특별 공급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전 청약 시 소득 요건 등이 충족됐으나 본 청약 시 연봉이, 어, 상승이 되겠죠. 어, 그렇게 되면 소득 요건 등이 기준을 초과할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답변을 보면은 사전 청약은 입주자 모집 공고 시점을 기준으로 어, 소득 및 자산 등의 자격 요건을 심사를 하기 때문에 사전 청약 당첨자로 선정된 이후에는 어, 소득 및 자산 요건을 추가로 심사하지는 않는다라고 좀 밝혔죠. 뭐 다행인 부분입니다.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해당 지역에 거주하지 않아도 청약이 가능한지 이런 질문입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제 수도권에는 거주를 해야 되고요. 특히 이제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 해당 지역에 거주를 해야 되겠죠. 어, 사전 청약이 가능하나, 음, 의무 거주 기간의 경우에는 본 청약 시점까지만 충족이 되면 됩니다. 즉 본 청약 시점까지 보통상 이 년을 거주해야 되겠죠. 이 년까지 거주를 하면 된다. 본 청약 시점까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입주 여부가 그때 이제 확정이 된다라고 좀 밝히고 있고요. 그래서 아래 표를 보시면 거주 기간 및 우선 공급 비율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대부분 삼 기 신도시는 대규모 택지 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어, 요 조건을 따를 걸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요. 우선 공급 조건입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 주택 건설 지역이 서울, 인천인 경우에는 서울 또는 인천에 일 년 이상, 근데 다 이제 투기과열 지구죠. 서울은. 그래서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에게 오십 퍼센트가 우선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기타 수도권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가 이제 공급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편 주택 건설 지역이 경기도가 된다라고 하면은 해당 시군에 일 년, 투기과열은 이 년이고요. 그래서 이 년 이상 거주를 하게 되신 분에 한해서 이제 거주자에게 삼십 퍼센트 우선 공급이 되고요. 이제 기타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자에게는 이십 퍼센트, 나머지 수도권 거주자에게는 오십 퍼센트 이제 공급이 된다라고 좀 밝히고 있는데요.
뭐 결국에는 쉽게 얘기하면은 청약 공고가 나는 지역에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해당 거주지에 어, 거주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번째, 어, 사전 청약 신청은 여러 번 할 수 있는지, 사전 청약 당첨 후 다른 주택의 구입 또는 일반 청약 신청이 가능한지, 뭐 이런 질문인데요. 어, 답변이 이겁니다. 사전 청약 당첨자와 그 세대, 그 세대에 속한 자는 다른, 어, 분양주택의 사전 청약 신청이 제외가 됩니다. 이 부분 잘 확인하시고요. 어, 또 이제 다른 주택의 본청약, 어, 신청 그리고 이제 당첨 또는 주택 구입은 이제 가능하나, 이 경우 사전 청약으로 당첨된 주택에는 입주를 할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사전 청약 당첨, 어, 주택에 입주하기 위해서는 무주택 요건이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즉, 이 부분을 잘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사전 청약 당첨 시 재당첨 제한이, 어, 적용이 되는가, 이런 내용입니다. 음, 사전 청약 당첨자는 본청약 전까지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지 않는다 라고 하고요. 즉 이제 본청약 시점에 최종 입주 여부가 확정이 되면 그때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는다 라고 하는 사실을 좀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럼 과거 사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 어, 이천십 년경에 사전 청약이 있었어요. 음, 이 사전 청약됐던 물량이 언제 입주를 했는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래는 이천십 년 유월경 사전 청약 이 차 당첨자 공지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이 있었어요. 뭐 서울 향동이라던가 인천 구월, 그리고 하남 감일 등의 지역들이 있었습니다. 이들 지역 같은 경우 이천십 년도 유월에 사전 청약 당첨자 공지가 있었어요. 그러면 언제 입주를 했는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언제 입주를 했을까를 좀 살펴보면은, 어, 향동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도에 입주를 했어요. 어, 구 년 뒤쯤에 입주를 했죠. 십 년도에, 어, 사전, 어, 입주, 어, 공고를 해서 합격자 발표가 났지만 구 년 뒤에 입주를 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나마 빨랐던 게 인천 구월이었습니다. 인천 구월 같은 경우에, 어, 이천십오 년이기 때문에 약 오 개월, 아, 오 년 뒤쯤에, 어, 입주를 하게 된 겁니다. 그나마 좀 양호하죠. 근데 한편 이제 감일지구 같은 경우에는 약 십 년 정도가 걸렸고요. 특히 이제 하남 감일 특정 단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입주를 못한 단지가 있습니다. 해당 단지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에 입주가 예정이 되죠. 그래서 십일 년 뒤에 입주가, 어, 예상이 된다라고 좀 보여지겠습니다. 즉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 삼 기 신도시가 내년도죠. 이십일 년도에, 어, 지금 합격자 발표가 난다라고 했을 때 아무리 빨라야 과거 사례를 좀 봤을 때는요, 오 년 뒤쯤 되니까요, 이십육 년도쯤에 아마 입주를 할 겁니다. 이십육 년도쯤에 입주를 할 거고요.
그리고 과거 사례를 좀 봤을 때 이게 좀 늦어지게 되면은 뭐 십 년 이상도 걸리겠죠. 심지어 이제 십일 년이 걸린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삼십이 년까지도 걸릴 수가 있겠다. 즉 사전 청약이 당첨이 돼도 최장 한 십일 년까지도 이제 소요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어, 사전 청약이 당첨이 되면 그 사전 청약 당첨된 그 해당 지구에, 어, 실질적으로 청약 입주를 하려고 하면은 십일 년이 걸리고요. 십일 년 동안은 무주택 자격을 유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즉 이제 오 년 내에 입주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사전 청약이, 어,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데, 과연 십 년 이상 걸려서 입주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음, 그 기간 동안은 무주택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즉 전세나 월세를 계속 거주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 부분이 좀 어느 정도의 리스크가 좀 상당히 있겠다 좀 싶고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 가지 좀 고려하셔가지고, 어, 사전 청약을, 어, 하실 필요가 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들은 제 카페나, 어, 이메일을 좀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